아, 친구 소개해주기. 아, 맞다. 친구들.
오,
친구들부터 강남에 사는 친구들 없습니까?
공개 좀 해볼까요?
아, 여기다 공개하지 말고 저한테만 해서 보여주면, 욕심쟁이.
알겠어요.
좋았어. 오늘 방송의 목적은 이거야. 이 친구는, 패스. 자, 다음.
<laughs> 강렬한 사진이 강렬하네요.
이거 이 친구는 또 사막에서, 예, 자, 다음. 다음. 아까 그 세 번째 그분 있잖아요. 그, 외국 배경으로 많이 찍으신 분. 회사원은 홍대.
여기 회사 여기 근처에 있어요.
아, 근처요?
<laughs>
예, 한번 카톡 한번. 아니요.
여기 오라고 해요?
아니, 오라고 하지 말고. 아, 잠깐만, 남자분 바꿔줄게요.
어?
아, 전화 끊었는데요? 아, 이거 막 방금 전까지 통화했다면서요.
네. 카톡 왔어요.
방송 보이는 거 아니야? 아, 보이스톡인데?
아, 지금 한국에 없는 것 같아요.
한국에 없다고요?
네, 여기 승무원이거든요.
아, 스튜어디스! 그 진작에 그런 말씀을 하고 사진을 보여주셨어야지.
어디야?
발리야.
<laughs>
여보세요?
누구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아, 저기 저는 아는 오빠입니다. 아는 오빠.
네.
아프리카TV BJ 까루라고 해요.
네.
그래서 방송하다가, 이제 뭐, 친구들 사진 없냐 해가지고 친구들 사진 쭉 봤는데, 어휴, 지금 이분 진짜 통화 한번 해보고 싶다.
네.
이분은 정말, 인터뷰 잘해줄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통화를 했는데, 발리시네요?
네.
야, 아니 뭐 승무원이시라고.
네.
네. 그러면 뭐, 언제쯤 돌아오세요?
저 3시간 있다가 돌아가요.
3시간 있다가 힘드시겠다. 그러면은 이제 한국에서는 뭐 하실 예정이세요?
저는 친구도 만나고.
그 중에 저는 안 만납니까? 아니, 뭐 강남에서 커피 한잔 할 수도 있죠.
아, 네.
친구 바꿔드릴게요.
네.
절교하지 말고요.
네.
미안해. <laughs>
뭐가 미안.
Loving you is easy 'cause you're beautiful. Making love with you is all I wanna do.
얼굴 보여달라고, 임마. 얼굴을 보여주지 않은 이유는 있잖아, 임마. 하루 이틀에 내 방송, 임마! 적당히 그러겠니?
Loving you is more than just a dream come true.
아, 까루 형님이 뭔 생각이 있겠구나.
And everything that I do.